내 몸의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은 가슴과 등을 활짝 펴볼게요. 활기차게 오늘 시작해봅니다. 좋아요. 가슴을 두드리는 것에서부터 시작할게요. 5252 가슴 5252 리듬 호흡에서부터 갑니다. 시작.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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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하나, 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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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눈 감고 느껴봐요. 하나, 둘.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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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하나, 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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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하나, 둘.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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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하나, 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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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이 가슴의 울림 느껴봐요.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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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하나, 둘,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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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두 손 교차로 5초 마시고요. 마실 땐 마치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숨이 들어온다. 어깨 올라가지 않게. 2초 멈추고 하 하고 내쉬고요. 2초 멈추고를 반복할게요. 제가 카운팅합니다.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스스로 세보세요. 마셔요. 하나, 둘. 하나, 둘. 마셔요. 하나, 둘. 하나, 둘. 잘했습니다. 자, 그대로 두 손 팔꿈치 양옆으로 그대로 뒤쪽으로 보내면서 하나, 살짝 가슴 열어줄게요. 둘, 너무 올렸을 때 손목 올라가면 밑으로 내려주셔도 돼요. 셋, 넷, 다섯. 두 손 이제 모아볼게요. 하나 하고요. 팔꿈치끼리 모아주세요. 하나, 둘, 반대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잘했습니다. 그대로 팔꿈치 바깥으로 원 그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서요. 최고예요. 교차로. 하나, 뒤로, 반대, 둘, 후. 마시고, 마시고, 마셔요. 가슴 활짝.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대로 감싸고 감싸요. 배꼽 뒤로 명치 뒤로 머리 힘 빼고 등 둥글게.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마셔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마셔요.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올라옵니다. 어깨 가볍게 돌려주세요. 너무 잘했습니다. 오늘 중에는 가슴을 활짝 열어주고 등도 열어주면서 가슴을 열어서 나한테 사랑을 보내주고 내 주변의 모든 것들에 미소를 선물해주는 오늘 보내보기로 해요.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최고예요.